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팝스타 바브라 스트라이샌드가 타이완의 놀라운 방역 성과를 격찬했습니다. 중국에서 백 마일 떨어져 있고 우한과 정기 항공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섯 명 사망에 삼백오십 명 확진이라는데 찬사를 보냈습니다. 또 학교와 기업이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워했습니다. 스트라이샌드는 타이완의 방역 전략에서 세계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를 알리기 위해 트위터 포스팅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의 격찬은 타이완의 진가를 전 세계에 더욱 알리고 있습니다. 스트라이샌드가 언급한 것처럼 타이완의 소학교는 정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교실에서는 책상에 플라스틱 칸막이를 치고 수업을 합니다. 정부가 체온계와 소독제를 교육 일선에 보급했고 학교 측은 매일 등하교 시에 철저히 학생들의 상황을 모니터합니다. 캐나다 정부는 이런 타이완의 비결에 대해 상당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자오셰 타이완 외교부장은 캐나다의 씨비씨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이완은 아주 초기에 방역을 물샐 틈 없이 한 덕분에 학교의 정상 운영이 가능하다면서 모든 나라에 적용될 수 있는 모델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타이완은 매일 오후 두 시에 기자회견을 합니다. 타이완 씨디씨는 확진자의 병력과 동선을 완전히 파악합니다. 이백육십팔 번째 케이스의 경우 이월 말에 드러나 삼월 이십팔일에 확진 판정이 됐는데 이 환자의 예전 동선은 아주 복잡했습니다. 그러나 방역지휘센터는 이 사람과 접촉한 사백사십구 명을 파악해냈습니다. 출입국 관리사무소가 출입국 여부를 확인한 뒤 전신공사와 협조해 행적을 확인했습니다. 민정위생부문에서 접촉 여부를 묻고 경찰국이 씨씨티비로 확인하는 겁니다. 방역의 중점은 확진자의 과거 접촉 히스토리를 파악해 미래 상황까지 예측하는 겁니다. 각 방역 부문은 일월만 해도 오일, 십육일, 삼십일 세 차례에 걸쳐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접촉 히스토리의 경우 가족이나 친구와의 접촉 여부, 그리고 발열 상황과 호흡기 병력자와 접촉했는지부터 엄중한 특수전염병 폐렴과 접촉했는지까지 파악합니다. 세 번째 업그레이드를 거쳐 이제는 확진자의 호흡기 분비물이나 체액에 접촉했는지, 그리고 접촉 장소와 시간까지 파악합니다. 그 결과 타이완은 외국 같은 지역사회 감염 부문에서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않지만 튼실하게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삼월 이십구일 일본의 국보급 코미디언 시무라 켄이 우한 폐렴으로 숨져 일본은 물론이고 타이완인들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차이잉원 총통도 트위터를 통해 국경을 초월해 웃음을 선사했던 시무라 켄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일본 문화가 특별히 인기가 있는 타이완에서 엄혹했던 계엄 시기를 보냈던 장년층 이상에게 시무라 켄은 어려웠던 시기에 즐거움을 제공한 연예인이었습니다. 에크모 치료도 소용없이 우한 폐렴으로 사망한 시무라 켄은 타이완의 문화와 미식을 일본에 널리 알린 타이완 통이었습니다. 시무라 켄은 살아생전에 금성무와도 절친이었습니다. 금성무는 오키나와인 부친과 타이완인 모친 사이에서 태어나 타이완, 일본, 홍콩 연예계에서 성공했고 일본에서는 가네시로 다케시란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성무와 시무라 켄과 함께 오토바이를 타고 타이완 딴수이 골목을 누비는 장면은 타이완과 일본인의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딴수이는 한국에서 카스테라로 제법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보시는 것은 저팬 에이시아 에어웨이스의 광고 화면인데 여기서 시무라 켄은 금성무와 함께 현지 음식인 후자오빙을 사서 유람선에서 나눠 먹습니다. 딴수이에서 후자오빙과 루로판을 사 먹으며 타이완 관광을 널리 홍보하는 데 일조한 시무라 켄을 타이완인들은 남녀노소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시무라 켄은 타이완식 안마도 좋아했습니다. 그가 타이완에 올 때마다 찾았던 안마점의 주인도 그를 기억합니다. 시무라 켄은 유명 인사였지만 전혀 거들먹거리는 행태를 찾아볼 수 없는 소박하고 겸손한 인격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안마점 주인도 그의 부고 소식이 믿겨지지 않았다면서 아쉬워했습니다. 시무라 켄은 마사지를 소재로 한 시트콤도 촬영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덩리쥔이 등장합니다. 덩리쥔이 객실을 착각해 잘못 들어왔다는 상황 설정입니다. 아무도 그녀를 부르지 않아 덩리쥔이 죄송하다고 하면서 나가는 스토리입니다. 그러자 시무라 켄과 그의 동료는 마사지걸 역을 맡은 덩리쥔이 너무나도 아름답다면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서로 머리를 치고 박장대소하다 전화로 마사지를 주문하는데 덩리쥔이 아닌 다른 여성이 들어온다는 코미디입니다. 타이완의 가수 덩리쥔은 개혁개방 당시에 중국인들도 사랑했던 스타입니다. 중국의 낮을 덩샤오핑이 지배한다면 밤은 덩리쥔이 지배한다고 했을 정도였습니다. 덩리쥔은 결국 중국에서 콘서트를 하지 못했습니다. 덩리쥔은 타이완 사람이긴 하지만 그녀를 테레사 댕이란 이름으로 마음속 깊이 기억하는 것은 일본입니다.
시무라 켄이 타이완에서 사랑받은 것과 같이 덩리쥔은 일본인들이 가장 아쉬워하는 스타였습니다. 예술은 국적을 초월합니다. 오늘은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와 우한 폐렴 얘기를 하다 시무라 켄과 덩리쥔까지 다뤄봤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